우리 모두를 위한 담대한 의료개혁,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화면해설 영상.
개혁의 대상은 낡고 불합리한 의료 시스템입니다. 개혁의 동반자로서 의료 현장을 지켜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여러 명의 사람 캐릭터 그림 위로 물음표와 느낌표가 떠오르고 타이틀이 나타난다. 대담한 정책. 스튜디오 엠씨 안정필.
의사분들이 이제 집단 행동으로 해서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데 소통이 좀 안 되고 뭐 그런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강준 보건복지부 지역의료정책과장.
저희는 의료계를 정책 파트너로 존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대한의사협회와 별도의 의료현안협의체를 일 년 넘게 운영하면서 스물여덟 차례에 달하는 논의를 하였습니다.
지역 및 필수 의료혁신을 위한 전남 지역 간담회. 제십일 차 부산 미래혁신회의 보건복지부 지역 간담회 사진들이 차례로 뜬다.
대한의사협회가 주장하시는 의대정원 확대의 전제 조건인 수가의 인상, 의료사고 부담 완화, 근무 여건 개선 등도 함께 논의하면서 정책 패키지에 상당 부분 반영했습니다. 병원협회, 전공의 단체들과도 만나면서 의대정원 증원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했고, 또 필수 의료 강화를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한 바 있습니다. 올해 일월 공문으로 각 단체에 의대정원 증원 규모에 대한 의견을 요청했고요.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려고 했지만 의료계에서는 답변이 없었습니다. 정부는 그간 진정성을 갖고 의료계와 논의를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건설적인 정책들은 적극 수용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늘어난 의대 정원을 대학교가 이게 감당할 수 있냐는 또 이렇게 의견들도 있거든요.
이번에 정원을 결정하기 전에 사십 개 의과대학으로부터 희망하는 정원 규모를 다 받았습니다. 최소 이천백오십일 명부터 최대 이천팔백사십칠 명까지 나왔습니다. 의과대학의 현장 점검을 실시하면서 확인을 해보니 이천 명 수준의 정원은 저희가 늘릴 수 있겠다. 참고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서울대, 부산대, 전남대 의대 같은 큰 의대들의 정원은 현재의 두 배 수준에 달했습니다. 학교별 역량과 준비 상황을 면밀하게 점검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 지원도 함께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현재 그 의사분들의 이 집단 행동으로 그 진료 공백을 그 걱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먼저 외국은 의대 정원 증원을 이유로 파업 같은 단체 행동을 하는 사례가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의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진료 체계를 철저하게 가동하겠습니다. 복지부와 지자체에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고 관계부처와 지자체, 공공병원 등 함께 비상진료 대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상급병원은 입원 중증 진료를 중심으로 핵심적인 진료 기능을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군병원을 개방하고 공보의 군의관 같은 대체 인력 투입도 준비하겠습니다. 전국에 사백구 개 응급의료기관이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 체계를 철저히 운영할 계획입니다. 서른다섯 개 지방의료원, 여섯 개 적십자병원, 보건소와 같은 공공의료기관이 진료시간을 연장해서 운영하고 비대면 진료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 의대 정원 확대를 이게 추진했다가 이게 중단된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때와 좀 다른 점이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에 모든 의료 역량을 집중해야 됐기 때문에 증원 발표 이후에 불가피하게 코로나 이후에 재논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려가 이전보다 더욱 커지고 있고 또 급격한 고령화로 인해 늘어나는 의료 수요에 대비해야 한다는 이러한 위기의식을 대부분 국민께서 공감하고 계시다는 것이 다릅니다. 정원 확대만 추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료계의 요구사항을 상당 부분 반영하여 우리나라 의료체계를 정상화하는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함께 발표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정부는 우리 모두를 위한 담대한 의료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국민의 뜻을 모아 의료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끝으로 의료계에도 당부드립니다. 정부는 그간 의료 현장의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그 해법을 모색하고자 의료계와 소통하면서 필수 의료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개혁의 대상은 낡고 불합리한 의료 시스템입니다. 집단행동보다는 개혁의 동반자로서 의료 현장을 지켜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대화의 문을 열고 끈기 있게 기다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담한 정책.